인연이라고 하죠. 거부할 수가 없죠. 이 사랑이 녹슬지 않도록 늘 닦아 비출게요.
십만 년의 사랑. 정윤천. 너에게로 닿기까지 십만 년이 걸렸다. 십만 년의 해가 오르고 십만 년의 달이 이울고 십만 년의 강물이 흘러갔다.
약속해 다 지나가고 다시 보게 되는 그날
사람의 손과 머리를 빌려서는 아무래도 잘 헤아려지지 않을 지독한
모든 걸 서서 남은 길을 가.
고독의 시간. 십만 년의 노을이 쓰러져야 했다. 어쩌면
인연이라고
십만 년 전에 함께 출발했을지도 모를 산정의 별빛 아래
거부할 수
너와 나는 이제야 도착하여 숨을 고른다.
내 생에 이처럼
지상의 사람들이 하나 둘 어둠 속으로 문을 걸어 잠그기 시작하였다. 바다에 있는 우리는 하필이면 이런 비탈진 저녁 산기슭에 이르러서 가까스로 서로를 알아보게 되었는가. 여기까지 오는데 십만 년이 걸렸다. 잠들어가는 지상의 이처럼
짧은
우리는 그만 잠기어도 된다.
빗장려로
더 이상의 빛을 따라 나서야 할 모든 까닭이 사라졌다.
맺지 못한
천 번쯤 나는 매미로 울다 왔고, 천 번쯤 나는 뱀으로 허물을 벗고, 천 번쯤 개의 발바닥으로 거리를 쏘다니기도 하였으리라.
하지 않죠. 하죠. 거부할
한 번은 소나기로 태어났다가
없죠.
한 번은 무지개로 저물기도 하였으리라.
이처럼 아름다운 날
물방울들이 모여 물결을 이루며
울 수 있을까요?
멀고도 반짝이는 여정을 우리는 왔다.
고달픈 삶의 길에 당신은
태어난 자리에서 그대로 난다는 의미의 이름으로 불려지는 나비처럼 날고 또 날아올라서 여기까지 왔다.
않도록 늘 닦아
바다인들 거슬러 오리라는 거꾸로 붙은 비늘처럼
고달픈
금빛의 용민같이
당신
너에게로 닿기까지 십만 년이 걸렸다. 너에게로 닿기까지 십만 년이 십만 년이 걸렸다.
네. 너에게.